안녕하십니까. 부모변호사 김철수입니다. 이번 주에는 제가 그 사기 고소 대리를 해가지고 최종적으로 구공판 기소가 된 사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건은 부모변호사 김철수TV 122번 에피소드에서 한번 다뤘던 사건인데, 그때는 그 재기수사 명령이 났다고 그 부분을 소개했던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상당히 오래된 사건인데 정확하게 4년 6개월 정도 걸렸습니다. 제가 2020년 2월 달에 이 사건을 처음 수임을 해가지고 고소장을 쓰는데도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이 사건이 오래된 데다가 그 상당히 복잡한 사안들을 다 정리해서 고소장을 쓰는 것도 쉽지 않았는데, 이 고소 사건이 이제 경찰 단계에서 한번 불송치가 돼서 저희가 이의신청을 하고 보완 수사 요구가 돼서 다시 검찰로 송치됐지만 안타깝게도 검찰에서 혐의 없음 불기소 처분을 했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항고를 해가지고 2023년 5월 달에 약 1년 만에 그 항고한 지 약 1년 좀 넘게 걸려서 재기수사 명령이 나왔고, 그 사건이 다시 원처분청으로 돌아갔지만 그로부터도 약 1년 반, 1년 2개월이 지나서 그 주임검사님이 두 번 정도 바뀌어서 제가 검사님이 바뀔 때마다 가서 설명을 드렸는데, 다행히 이번에 인사이동으로 이 사건을 맡으신 검사님께서 이 사건을 종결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불구속 공판이 됐는데 약 20억 정도를 빌려줬는데 그 중에서 또 한 8억 9천 정도는 단순한 민사상 채권 채무가 아니라 그 변제할 자력이나 의사가 없는 상황에서도 빌려준 것이라는 것이 어느 정도 입증이 돼서 기소에 이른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쪼록 이 의뢰인이 이 피의자로부터, 피고소인으로부터 합의금을 받아서 그 엄청난 손실을 입었는데 일부라도 보전받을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예, 감사합니다.